이건 데이븐에서 나온 d0 케이스인가? 그 모델명이 좀 어설퍼요. 뭐 아수라나 볼트론처럼 딱딱 그런 게 아니라 영어로 D 그리고 숫자로 영인가 아니면 영어로 오인가, 디 영 아니면 디 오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원래 이제 가격이 삼만 원대 초반인데 이게 출시된 지 얼마 안 됐나, 이게 지금 뭐 특가 세일이라 해서 육천 원 싸게 팔더라고요. 이만 육천 원에 이걸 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좀 사왔습니다. 이 케이스인데 뭐라 저러는 거야. 아, 여기 인테리어 이렇게 다 해놓은 거 여기 이렇게 창고 될 줄 알았다 내가 진짜. 씨. 아, 이게 뭐야. 데이븐, 다빈, D 영이야, 숫자 영이야. The System Middle Tower? 아니 이름을 왜 이렇게 써놨어? 여튼 어? 아이 박스 부러졌다. 아씨, 요게 요거랑 똑같이 생긴 케이스가 이게 육만 원대 요거죠. 쓰리알 시스템에서 나온 에스 칠백인가? 에스 칠백 하는 거. 이 육만 삼천 원입니다. 이게 디자인이 똑같네요. 근데 이제 앞에 요런, 요런 마감 부분이 좀 고급스러운 거 차이가 좀 있고요. 디자인 형태는 같네요. 같습니다. 기구 설계는 좀 다르고. 이건 하단파워 분리형인데, 어, 저것도 하단파워 분리형이네. 뭐야? 이 상단에 팬 두 개 있는 것 빼고는 거의 같습니다. 근데 팬 품질이 다르죠. 팬 품질이. 요게 아, 에스 사백, 에스 칠백, 에스 사백을 봐야겠네. 에스 사백이네. 에스 사백 크기로 나온 거네. 여튼 이 케이스를 한번 쭉 보면 상단에 메쉬망 이렇게 있고, 이거 커넬 케이스랑 거의 똑같은데? 내부 기구 설계가? 아, 여기 커넬 케이스는 여기 없죠. 이렇게 이 뭐라 그래, 분리하는 이 이걸 뭐라 그래, 철판. 그냥 철판. 이게 없죠. 그냥 오픈형이죠. 요거는 분리형입니다. 하드베이는 똑같습니다. 커넬이랑. 어, 커넬이랑 기구 설계는 똑같은 것 같아 거의. 그 여기에 분리형 철판 빼고는. 팬 세 개 앞에 달린 것도 똑같습니다. 팬 세 개 달린 것도. 근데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은데, 커넬보다? 커넬보다 이게 케이스 철판은 이게 더 두꺼워. 커넬 케이스 여기 딱 잡고 확 당기면 이거 살짝 휘어질라 그래. 철판이 더 두껍고, 일단 전면 디자인 자체가 지금 커넬보다 훨씬 낫죠. 지금 이게 디자인이 지금 여기 엘이디 나오는 건가 보네. 엘이디. 어? 잠깐만, 엘이디 전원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볼까? 아, 이거 사타로 연결하는 거, 이게 엘이디 전원인가 보다. 야, 이걸로 따로 연결한다는 거는 불빛 조절 된다는 겁니다. 불빛 조절 된다는 거예요. 어. 조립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이거 괜찮은데? 이거 무슨 이게 이만 육천 원이야? 겁나 미친 가성비인데? 커넬 케이스 요즘 올랐어요. 커넬 케이스 초기에 이만 이천 원 홍보하려고 얘네들 이만 이천 원에 팔았다가 요즘 이만 사천 원에 이만 오천 원에 이만 육천 원에 올랐습니다. 아, 이게 월등 괜찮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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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 펜이 괜찮은 것 같아. 잠깐만. 조면 펜은. 어, 조면 펜, 후면 펜 똑같아! 똑같은 거야. 잠깐만. 어, 펜 괜찮은 것 같아. 대박. 헐. 야, 그리고 여기에다가 인서트를 박아놨네요. 여기다가 미리. 요 미리 박아놓는 게 조립하는데 되게 작은 부분이지만 이건 편의성 그리고 속도가 확실히 빨라집니다. 이거 잘 안 들어가거든요. 여기다 박으려면. 미니보드에 맞게끔 미리 박아놨습니다. 밑에 요 두 개를. 선 정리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아쉽습니다. 여기에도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어야지만 여기에 꽂는 오디오, 유에스비, 뭐 전면 패널선을 여기 구멍으로 빼서 딱 꼽으면 깨끗하잖아요. 여기 구멍이 없어서 이 아래쪽에 이 에이티엑스 큰 보드에만 이제 큰 보드는 여기까지 가니까 여기까지 거기에만 이제 깔끔하게 될 수 있게 여기에 구멍이 뚫려 있네요. 여기 미니보드인 경우는 여기서 빼서 여기까지 올라가야 되니까 이렇게 선이 이렇게 쭉 있게 되죠. 오디오 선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파워를 미리 달아버리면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지 않습니까? 좀 선이 앞에가 좀 많이 보이는 그런 단점이 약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두껍죠. 케이스가 두꺼운 형태입니다. 백이십 밀리미터 타워 쿨러 높이 높은 거 다 달 수 있어요. 이것도. 그리고 측면판은 커넬 케이스는 유리잖아요. 근데 이거는 아크릴입니다. 유리가 좀 더 낫죠. 아크릴보다 좀 더 고급스럽죠. 근데 이 아크릴이 유리 같아요. 예, 유리 같은 아크릴이야. 어, 그리고 끝에 이렇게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기역자로 돼 있어 가지고 이게 잘 이렇게 구부러지지도 않습니다.
바닥 쪽에 먼지 필터도 당연히 있고 받침대도 튼튼하게 좋은 겁니다. 그런데 이제 파워는 지금 위에 보면 타공망이 위에도 있어요. 타공망이 위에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먼지 많은 곳에서 컴퓨터를 사용하는 사람은 파워의 흡입구가, 이 흡입구가 아래쪽이 아니라 이제 위쪽에서 빨아들이게 거꾸로 달라는 것이 더 낫거든요. 먼지 많은 곳은 여기 금방 막혀요. 이렇게 먼지 잔뜩 낀단 말이에요. 이렇게 위쪽으로 돌려서 장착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아쉽게 이 파워 나사 부분이 그걸 지원하지가 않네요. 반대쪽으로 돌려 꼽는 걸. 이게 아래쪽으로만 꼽게끔 나사가 되어 있습니다. 원래 케이스가 예전에 이제 하단 파워 케이스들은 이거를 갖다가 돌려서도 이제 꼽을 수 있게끔 홀을 두 개를 만들어 놨는데, 구멍을. 근데 이건 하나만 있네요. 아까 말한 대로 이렇게 선이 밑에서 길게 올라오니까 좀 보기가 싫죠. 그리고 이 케이스는 지금 보니까 리셋 스위치 연결이 없습니다. 요 앞에 있는 요 리셋 스위치, 요게 요 불빛을 이제 조절하는, 껐다 켰다 불빛 바꿨다 하는 그 스위치입니다. 다크플래시 디엘엠 이십이랑, 아니 디엘 이십이 또 리셋 스위치가 요 불빛, 후면팬 불빛 조절하는 거죠. 이거 후면팬 불빛은 조절 안 되는 것 같아요. 요 앞에만 조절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후면팬은 보면 전원선이 파워 직접 연결이에요. 팬의 전원이 파워에 직접 연결되잖아요. 그거면 그거는 그 불빛 조절 안 되는 겁니다. 불빛 조절이. 불빛 조절이 되려면 이 전원이 어떤 컨트롤러 전면 쪽으로 연결이 되고 전면 스위치에서 다시 파워로 연결이 되는 방식이죠. 이건 후면팬은 조절 안 되는 거예요. 다크플래시 디엘엠 이십이를 보면 여기서 선이 나와가지고 전면 쪽으로 연결이 됩니다. 하드는 두 개 달 수 있습니다. 여기도 달 수 있고, 하나처럼 보이지만 이거 두 개 달 수 있어요. 위에 이 구멍이 있잖아요. 위쪽에 달아서 위쪽으로 나사를 이렇게 박아가지고 두 개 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치식스 케이스처럼 뭐 지금 이 안쪽 메인보드 고정하는 이 철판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측면판에 닦이는 부분이랑 이 간격이 없어서 모든 선을 이쪽으로 앞쪽으로 밀어야 되는 그런 형태가 아니에요. 그거는 조립하기 되게 까다롭죠. 이렇게 연결부를 여기다 둘 수가 없어요. 딱 붙어가지고 끼워지니까. 그래서 다 이쪽으로, 여기 홈 있는 쪽으로 다 보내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게 홈이 이렇게 있어서 조립하기 편합니다. 이렇게 이런 전원부 여기다 이렇게 놔둬도 돼요. 조립하는 사람이 이제 조립을 잘 못한다고 하더라도 조립하기 편합니다. 이건 커넬 케이스도 그렇죠. 그리고 이걸 보면 지금 상단 쪽에는 구멍을 이렇게 세 개나 뚫어놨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수냉쿨러 달 때 선 뒤로 빼라고. 위에, 위에는 이렇게 팬 다는 거 시스템 팬이나 수냉쿨러 대비 선을 세 개나, 아, 구멍을 세 개나 뚫어놨는데 여기도 이렇게 많이, 많이 뚫어놨죠. 여기 이쪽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근데 왜 여기는 왜 안 뚫었어? 뭐지? 월, 어? 잠깐만. 이 라인이 그려져 있네? 라인이? 이거 원래 딸라 그랬나 보네, 이거. 이만큼? 이 라인 딸라 그랬나 봅니다, 이거. 라인이 그려져 있네요. 지금 이것처럼. 응? 여기 라인을 땄어야죠. 아니면 요만 반, 요만, 요거, 요만큼이라도 따던가. 그랬으면 이게 깨끗해졌을 텐데. 이걸 왜 구멍을 안 팠니, 너희들? 뭐지? 그리고 전원선이랑 유에스비 삼 점 선이랑 사타 케이블이랑 이렇게 비슷하게 일렬로 쭈르 있을 때는 같은 곳에서 선 빼서 이렇게 묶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백 배 낫습니다. 지금 요거는 여기랑 가깝잖아요, 더. 그래서 일로 자꾸 빼려고 그러는데 아니에요. 이게 되게 선이 단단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로 같이 빼서 이렇게 밑으로 좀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더 이게 꺾이지도 않고 빠지지도 않고 단단하고 튼튼하게 고정됩니다. 이런 식으로. 당연히 이거 잡아 당기면 안 되죠. 잡아 당기면 이게 꺾이니까 직각으로 딱 꼽은 상태에서 이렇게 묶어야죠. 이제 제일 중요한 건 팬이죠. 커넬 케이스는 이 전면 팬이 알피엠이 너무 높아요. 알피엠이 이천오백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바람 이렇게 해도 여기서 바람이 느껴질 정도로 지나치게 빨리 돌아요. 알피엠이 너무, 너무 높은 백이십 밀리미터 팬을 사용했어요. 근데 이거는 안 그럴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전면 팬이랑 이 후면 팬이랑 이 모양이 똑같아요. 잠깐만 켜보면 알겠죠. 야, 이거 완전 괜찮습니다. 이 커넬 케이스는 앞에 팬이 너무 빨라서 무슨 채굴용 케이스도 아니고, 아, 이거 소용없어, 소용없어. 딱 적당하게 돌아. 잠깐만. 몇, 천팔백에서 이천 봅니다. 아, 조금 더 낮았으면 좋겠는데, 여튼 그래도 이 소음이 없어요. 알피엠이 높지가 않아. 딱 적당해. 조금 낮았으면 좋겠지만. 그래서 전면팬 소음이 없어. 후면팬도 당연히 소음, 네, 당연히 소음 없어. 야, 이 커넬 케이스가 가성비 좋긴 한데, 아, 조립하기 좀 그런 이유가, 이게 전면팬 선에서 소리가 휘잉 하고 나니까, 아, 그 처음 받았는데 완전 조용해야지 그 휘잉 하고 소리 나니까 좀 그렇단 말이에요. 또 그렇게 팬 알피엠 높게 나온 싼 팬은 금방 소음 나요. 금방. 그래서 제가 저번에 조립한 그 커넬 케이스 두 개 전부 전면팬 전원을 뺐어요. 제가 그냥 연결 안 했습니다. 아예. 아예. 근데 이거는 팬 알피엠이 괜찮아서 소음이 없어요. 지금 소음이 없어.
조용해. 그러니까 신경 안 쓰인다는 거지. 아, 이거 좀 부, 아, 좀 그런데 이런 게 없다는 거죠. 그리고 앞에 엘이디도 괜찮아. 엘이디 괜찮아. 아, 고급스럽네. 야, 씨, 이만 육천 원짜리 미쳤네 이거. 근데 좀 있으면 삼만 삼천 원. 이게 원래 가격 보니까 삼만 이천 원에 팔라고 했던 거야. 이거 불빛을 이게 바꿀 수 있는 거지. 녹색, 파란색. 아, 파란색 옛날 것 같아. 흰색, 흰색. 어, 그렇지, 흰색. 흰색이 딱 맞네. 아, 근데 흰색이 좀 심심한데? 빨간색이 낫다. 잠깐만. 타워쿨러가 무슨 색이지? 약간 하늘빛. 약간 하늘빛, 약간 하늘빛. 아, 끌 수도 있잖아, 이렇게. 야, 이거 완전 이만 원대 케이스 이거 이길 거 없어. 이만 원대 케이스 중에 이거 이길 게 없어. 커넬 탈락. 커넬 탈락. 이게 이겼어. 아, 요거 레인보우. 아, 초딩용으로도 괜찮네. 아, 이거 완전 잘 나왔다. 이거 완전 잘 나왔네. 어? 야, 야, 이게 괜찮네, 이게. 남, 어른들이 이거 싫어할 것 같아. 딱, 아, 빨간색이 딱 어울린다. 이게 딱 보니까 지금, 아, 아, 요렇게도 또 바뀌네요. 야, 빨간색이 딱 어울립니다. 빨간색이. 포스가 딱 있어. 검은색이랑 빨간색이 딱, 이 포스가 딱 어울려. 그렇다면, 이 타워쿨러도 그 빨간색 있어요. 겜맥스 사백 중에 빨간색이 있고, 에스이 구일이인가? 거기에 또 빨간색 있습니다. 빨간색 타워쿨러랑 딱 조합하면 괜찮을 것 같아. 근데 후면팬이 빨간색이 아니구나. 여기, 이거, 여기만 이 구멍만 뚫어놨으면 완벽한데, 이 구멍을 여기다 안 뚫어놨네. 이 케이스 괜찮습니다. 상당히. 다른 것보다, 일단 뭐 전면적인 어떤 디자인 이런 것보다, 지금 팬 알피엠이 지금 상, 적당하다는 것이 이게 상당히 메리트예요. 이만 원대 케이스 중에 팬 네 개, 여섯 개 달린 거 사봐요. 팬 알피엠 겁나 높아. 휘 하고 돌고 따르륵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소리 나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그런 거 없습니다. 이거 삼만 원으로 오르기 전에, 오르기 전에 음, 얼른 어, 사시기 바랍니다. 싸구려 티도 안 나요. 싼 티도 안 납니다. 위에 메쉬망이고, 그리고 앞에 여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싼 티도 안 나요. 음. 이거 흰색도 한번 봐야겠는데, 흰색도 제가 예, 사봤거든요. 아, 이거 완전 괜찮은데? 아니, 그거 그 쓰리알 시스템에 나온 에스 칠백 그거 안 사도 되겠어. 이거 사도 되겠어. 그거 육만 삼천 원에 주고 미쳤다고 사. 응? 이거 초딩한테도 좋고 어른한테도 좋고. 아니, 마음에 안 들면 끄면 되지 이렇게. 아, 좋습니다. 이거 상당히. 아, 상당히 좋아. 아, 최근 이거 그 조립해본 케이스 중에 거의 탑인 것 같아요. 뭐 엠파이어 미니처럼 어떤 기능적으로 완성도 높은 그런 형태는 아니지만 이 디자인이나 조립 편의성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여기에 구멍 좀 제발 뚫어. 너희들, 야, 이거, 이거 어디 거야? 데이븐. 데이븐 이거 설계하는 사람 만약에 이걸 영상을 보게 된다면 여기 구멍 뚫어요. 여기 설계 수정하는 거 이거 구멍 뚫기 바랍니다. 이거 여기 뚫으세요. 여기 뚫는데 돈, 이거, 이거 뚫게 만드는데 돈도 안 드는데 왜 안 뚫어 저기를. 그리고 여기 상단 파워처럼 파워를 위쪽으로 흡입해야 되는 환경에서 사용해야 되는 사람도 있어요. 카센터나 이런데 먼지 겁나, 거기 한 달이면 먼지 다 껴. 신발 신고 들어가는 곳은 다 그래. 신발 편의점도 그렇고, 편의점에는 에스씨라고 그러거든요. 편의점에서 컴퓨터를. 그것도 이렇게 하다 여기 먼지 다 껴. 여기 이거 구멍을 이거 두 개를 이 파워를 거꾸로 뒤집어 달았을 때 여기 여기 이렇게 바뀌잖아요. 그 구멍을 뚫어서, 아, 위에 타공망도 있는데 왜 이걸 갖다가 바닥 쪽으로만 파워를 달게 해놨냐고. 뒤집게 또 달 수 있게 해놔야지. 그거 두 개만 수정하면 됩니다. 이 케이스 잘 만들었어. 근데 케이스 만드는 애들 보면 이렇게 하나씩 전부 다 뭔가를 빠뜨렸어. 이 검수를 하러 나한테 갖고 오란 말이야. 아니면 내 영상을 좀 보든가. 이거 돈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걔네들 말도 안 듣지. 이 케이스는 전면에 팬이 세 개가 있고 후면에 팬이 한 개가 있어요. 그런데 케이스들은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전면 팬은 좀 싼 거를 쓰고 후면 팬은 좀 좋은 걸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면에서 팬 소음이 날 때를 대비해서 전면 팬은 따로, 후면 팬도 따로 이렇게 연결해야 됩니다. 처음에 이 케이스를 사서 조립하려고 딱 보잖아요. 여기에 이게 다 연결돼 가지고 이렇게 어, 딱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막 조립하는 애들은 어, 네 개 쭉 연결돼서 그냥 툭 꼽아요. 그럼 네 개 다 동시에 돌아가니까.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은 나중에 사용자가 전면팬에 소음이 나. 그래서 전화가 와요. 아, 사장님 이거 케이스에서 앞쪽에 소리가 나는데요. 근데 소리가 뭐 윙 하는 것도 아니고 개개개개개 이런 도저히 막 듣기 싫은 그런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그때 아, 그 전면팬 그 전원잭 뽑으시면 됩니다라고 알려주면 되잖아요. 그럼 그 사람은 여기 보고 이걸 뽑아버려. 이거를 이걸 다 툭 뽑아. 이거를 통으로 이걸 다 이걸 다 뽑아버리면 아, 전면팬이랑 후면팬이랑 아, 동시에 멈추잖아요. 아, 그럼 안 되지. 후면팬은 모든 케이스가 좀 괜찮은 팬을 쓰기 때문에 전면팬이 소음이 난다 그래도 후면팬 소음 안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렇게 뽑아보면 후면팬도 안 넣으면 케이스 쿨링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전면팬 세 가닥은 따로 연결하고 후면팬도 이게 따로 연결을 이렇게 해놓습니다. 따로 연결을 해놓으면 이 사람이 이제 나중에 사용하다가 아, 사장님 앞에 쪽에서 소음이 많이 나는데요. 그러면 아, 전면팬 전원선 뽑으면 됩니다 하면 어디 있나요? 물어볼 거 아니에요. 측면판 열어보고 어, 세 개가 길쭉하게 두루룩 바뀐 거 그거 뽑으시면 돼요. 요거로 딱 뽑아봐. 그러면 전면팬만 안 도는 거죠. 후면팬은 연결돼 있고.
이렇게 디테일하게 접근해서 이제 조립하는 게 디테일 조립이에요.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모르죠. 이런 디테일 조립에 대해서 필요성도 모르고 뭐 이걸 왜 이렇게 하는지도 모르고, 대부분의 컴퓨터 업자들은 이런 생각 못 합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대한민국 컴퓨터 업자 중에 지금 이런 식으로까지 디테일하게 접근해서 조립하는 사람 저밖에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가장 짧을 수 있는 동선 여기로 이제 선을 이렇게 잡아 넣습니다. 여기로 넣는 게 가장 그 거리가 짧고 그래픽카드 선 확보를 할 수 있는 거니까. 바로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짧게. 그러면 앞쪽에서 선이 한참 여유있게 나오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꼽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이 사람은 거기 그래픽카드를 안 달아요. 지금. 그럼 요건 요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묶고 이렇게 이렇게 S자로 해놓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묶어 놓으면 되죠. 근데 보기가 싫어. 보기가 싫어. 그리고 이 선은 또 길이가 여유가 충분히 있어. 여유, 여유가 충분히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 이걸 뒤로 다시 빼서, 이건 어떤 이 육 핀 전원선은 길이가 충분히 충분할 때는 굳이 뭐 일로 빼지 않아도 되죠. 직접 재봐야 됩니다. 딱 보고 어 그래픽카드 달 때 딱 먼저 길이를 보고 확인을 한 다음에 선 이렇게 꼬지 마세요. 꼬면 안 됩니다. 이 꼬이는 거 다 풀어야 됩니다. 지금 이거를 다 빼서 케이스 형태에 따라 방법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 케이스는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큰 공간이 있잖아요. 여기에 큰 공간이 여기에 뭐 굳이 일로 왜 뺍니까? 여기 공간이 크게 있는데 일로 빼면 되죠. 선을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S자로 한 다음에 요 아래쪽에다가 요 밑에 쪽에다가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딱 해서 여기서 이렇게 철끈으로 딱 묶어주면 이 사람이 나중에 조립할 때 편하죠. 이런 식으로 두면 됩니다. 하드 달 때 사용하라고 이제 넣어주는 이 나사를 이제 사타선과 사타 전원선 여기에 이렇게 해서 여기에 넣어 두면 된다고 이제 말하니까 그냥 박스에 넣어 놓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컴퓨터 볼 때 이 박스 안에다 이렇게 넣어서 보내주면 되죠 라고 하는데 아니야. 이렇게 안에다 넣어줘야 돼. 어, 우리가 뭐 삼 년 전에 산, 뭐 사 년 전에 산 티비 설명서 어디인지 압니까? 몰라요. 여기에 넣어주잖아요? 백 퍼센트 잊어먹어요. 여기에 이렇게 넣어줘야지만 안 잊어먹고 이 안에 컴퓨터 버릴 때까지 쫙 보관되어 있는 겁니다. 요거는 흰색인데 어, 검은색이 더 낫네요. 이 케이스는 앞에 이 부분도 그렇고.